찬미예수님,
찬미예수님.
어렸을 때 스무고개 게임을 많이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렸을 때에 스무고개 게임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힌트 하나가 나올 때마다 이건가? 아니면 저건가? 고민해가면서 정답을 맞추려고 애쓰다 보면 어느새 친구들이 다 맞춰버리고는 했던 그런 기억도 떠오릅니다. 누군가 질문하면 답해주고 또 다른 사람이 질문하면 답해주고 그렇게 20번이 넘기 전에 정답을 맞춰야만 했던 추억의 놀이였고 지금도 초등학생 아이들 신앙학교를 가면 자투리 시간에 많이들 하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을 읽다 보니 하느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스무고개 게임을 해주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오늘 독서를 먼저 살펴보면 요한묵시록의 전통적 저자인 요한은 내가 말하는 두 사람이 누굴까 하면서 이야기하며 이것을 읽는 독자들에게 힌트를 주는 듯합니다. 첫 번째 증인은 박해받을 위기에 놓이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반대자들을 삼켜버린 사건과 관련 있는 증인입니다. 또 이 증인은 예언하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늘을 닫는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증인은 바로 엘리야 예언자를 떠올리게 합니다. 엘리야 예언자를 박해하던 임금이 군사들을 보내어 예언자를 데려오게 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부하들이 불에 삼켜진 사건도 있었고 엘리야 예언자가 가뭄을 예언하자 그 땅에는 이슬조차도 내리지 않았던 사건들이 열왕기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인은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또 원할 때마다 온갖 재앙으로 이 땅을 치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소개합니다. 이는 파라오에 맞서서 10가지 재앙을 일으켰던 모세를 떠올립니다. 그 중에서도 이 10가지 재앙의 첫 번째 시작점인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을 떠올립니다. 오늘 독서 속 스무고개의 정답은 바로 하느님 말씀을 증언하던 엘리야와 모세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독서 말씀은 엘리야와 모세라는 이 증인들이 부활에 참여할 것이며 이렇게 하느님을 증언하고 또 그런 삶을 사는 모든 사람들이 부활에 참여할 것이라는 희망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줍니다. 복음에서는 사두가이들이 그들의 방식으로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사두가이들이 생각한 부활은 부활이 아니라 생명의 연장 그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때에는 하늘의 천사들과 같아지고 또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고 이야기해 주시면서 진짜 부활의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가장 완벽한 정답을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런 스무고개와 비슷해 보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지내면서 겪게 되는 기쁜 일들과 슬픈 일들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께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묻게 됩니다. 그 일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알게 될 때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를 부활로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내일이면 온누리의 임금이신 그리스도왕 대축일로 전례력의 마지막 한 주간을 지내게 됩니다. 단순히 전례력이 끝나는 날이 아니라 전례력이 완성되는 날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볼 때 부활이 무엇인지 공공연하게 드러나고 그것이 완성되는 때가 이 마지막 시기임을 말해줍니다. 오늘 우리가 바치는 이 미사가 영원한 생명 그리고 부활을 향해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 말씀으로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음을 없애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아멘.